안녕하세요. 피키마마입니다. 어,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오일릴리 아이 옷인데요. 어, 사실 제가 작년부터 오일릴리 옷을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제가 패턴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어, 좀 디테일하게 보는 편인데 소재면 소재, 칼라면 칼라, 어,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주로 사고 있는데 오늘은 어, 겨울 옷 다섯 벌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여름에 샀던 그 옷들을 색깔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뒤에 저번에 제가 리뷰한 거 여름 옷은 있는데 한 번 더 살짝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제 겨울 옷을 한번 다섯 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겨울이라서 그런지 약간 칼라톤이 어, 조금은 좀 약간 색깔을 조금 좀 진한 색을 샀어요. 그래서 어, 여름 옷은 화사하다면 요번 거는 좀, 어, 조금 더 좀 진한 톤을 샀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이 이, 이 옷입니다. 이게 약간 칼라가 직접 보면 굉장히 어, 블루색이 하늘하늘한 블루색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남자 것도 있어요. 이건 지금 여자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길게 입고 나중에 어, 타이즈 같은 거 신기면 되게 예쁠 그런 칼라죠. 파스텔 톤이에요. 지금은 살짝 진하게 보이는데 파스텔 톤이고 되게 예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예, 마무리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네. 그리고 여기 소재가 참 안에 소재를 되게 잘 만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런 부분도 딱 몸에 닿아도 사실 되게 괜찮더라고요. 되게 좋고. 그래서 어, 그런 부분 너무 예뻤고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조금 특이한, 예, 짜잔. 네, 이 옷이 되게 남자애들이 입어도 예쁘고 그 다음에 여자애들이 입어도 정말 예쁠, 예, 그런 칼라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가 되게 예쁘죠? 그래서 보면 이런 칼라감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보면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어, 아이가 입었을 때 너무 귀엽게 스마일. <laughs> 네, 요렇게 잘 예쁘게 있어서 그래서 뭐 나중에 요렇게 같이 입어도 되게 칼라가 잘 매치가 되, 매칭이 잘 되죠. 그래서 요렇게 입고, 그리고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패턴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패턴이 보통 좀 심플한 걸로 겉을 해주면 되게 포인트 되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남자애들은 짧은 게 있어요. 파란색이. 그래서 남자애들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네, 근데 서아는 이제 치마랑 같이 해갖고 타이즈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남자애들이 <laughs> 입으면 또 이것도 되게 예쁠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번에는 약간 중성적인 느낌을 샀어요. 그래서 딱 보면 <laughs> 너무 귀엽죠? 네, 이렇게 끝부분이 특이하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아래가 사실 살짝 둥글게 되어 있죠. 아래가 살짝 둥글게 되어 있고 여기에는 어, 오일릴리, 예, 이런 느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굉장히 안에가, 제가 진짜 여기 옷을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안에가 소재가 너무 민들민들해서 닿아도 절대 아프지 않고 까끌거리지 않게 너무 잘 해놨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되게 아이들이 화사해 보이고 귀엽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뒷부분도 너무 귀엽게 돼 있어요. 그쵸? 포인트로 입으면 되게 좋을, 예, 남자애나 여자애나 그렇게 되게 예쁘게 되고, 요것도 역시 어, 제가 이 잠바를 한번 사면 우려 입는 편인데요. 이렇게 모든 것에 다 잘, 예, 안에가 조금 복잡하면 밖을 심플하게 해주면 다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도 예, 포인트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패턴을 다 같이 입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조금 특이한 디자인, 진짜 특이하지 않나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 컬러감을 보면 정말 특이하다. 예, 이렇게 되게 어, 특이하다. 어, 알았어. <laughs> 네, 여기는 이렇게 약간 공작새 느낌이, 새 느낌이 나는데요. 이렇게 앞에 살짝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역시 어, 여기는 정말 간단하게 오일릴리라고 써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마감 처리가 이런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용해보면 서아가 가장 편해하는 옷이 이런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딱 하나 입기도 너무 좋고 가을, 봄 특이한 느낌이 주고, 그 다음에 이 <laughs> 옷은 정말 만능이에요. 그냥 어디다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옷입니다. 이런 식으로. 예, 되게 멋있죠. 그래서 색깔이 되게 어떻게 해도 조금 잘 어울리는 잠바라서 이 매칭이 잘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소재도 좋고 이런 마감 처리도 너무 잘 되고, 그리고 저는 오일릴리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디테일도 디테일이고 컬러 패턴 모든 게 다 어, 그림을 그려서 그거를 패턴화 시킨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소재가 빨아도, 집에서 빨아도 그래도 예쁜? 예, 그런 소재. 그냥 그대로를 조금 물만 살짝 빠지다시피 하지만 그 느낌 그대로 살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일릴리 옷을 잘 사게 되는데요. 요번에는 이 바지입니다. 바지 패턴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어, 그 뭐랄까 아이들이 직접 그림, 그림을 가지고 여기는 패턴화를 많이 시켜요. 그래서 어, 정말 좀 동화 속으로 온 듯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죠. 아, 팬츠는 이렇게, 그리고 뒤도 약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포켓이 이렇게 귀엽게 포켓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앞에는 약간 포인트로 요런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귀엽죠? 입으면, 근데 대신 이렇게 바지를 복잡하게 입으려면 아래 위에를 회색 약간 심플한 거 또는 어, 심플한 컬러의 한 가지 단색의 포인트만 있는 거 하나만 입으면 되게 어, 예뻐요. 근데 이거 위아래로 하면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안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를 구입하니까 어, 고맙다고 해서 어, 양말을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양말도 역시 귀여운, 예, 무당벌레, 예, 양말을 받았습니다. 역시 컬러풀하죠. 그래서 요걸 받았고요. 그리고 이게 요번에 산 제품이었고, 작년에 샀던, 어, 여름과 그 봄 두 번에 걸쳐서 제가 그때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거 역시 굉장히 사람들한테 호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 이게 양면이거든요. 그래서 양면인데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예. 아이가 되게 <laughs> 예쁘게, 예, 어른들이 입어도 되게 예쁠 만한 그런 컬러감을 가졌어요. 그래서 요런 게 저는 포인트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예. 어, 너무 많이 입어서 조금씩 삭고 있긴 하지만 정말 잘 입고 있는 그런 잠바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 어, 옷, 드레스인데 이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이 옷을 입으면 하늘하늘하고 대신 천이 너무 막 삭지도 않고 그래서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는, 음, 그런 옷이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조금 더 화려하다라고 해서 빨리빨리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이 가오리 같은 패턴으로 해서, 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것도 정말 제 인스타 가보면 민킴 일공공사 거기 인스타 가보면 이 옷들을 입고 있는, 어, 서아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사실 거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거 역시, 음, 두 가지의 패턴이 있었지만 같은 느낌으로 다른 컬러를 샀었어요. 그래서 정말 근데 둘 다 너무 예뻤다. 그래서 대신 어, 컬러감이 사실 어, 요거보다 아이가 분홍색이라서 그런지 요걸 더 좋아했어요. 그래서 더 많이 어, 착용감이 조금 느껴지죠. 근데 요거는 조금 덜 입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laughs> 밋밋한 느낌이 나는데 그래도 너무 예쁘게 잘 입었고요. 이거 역시 어, 흰색 면티에 어, 많이 입고 이것만도 입었는데 어, 정말 이뻤어요. 그래서 이번에 어, 여행 갈 때 입어가지고 조금 지금 쭈글쭈글 해졌는데 어, 여기가 포인트로 되게 예쁘더라고요. 딱 입었을 때 아이들한테 진짜 어, 환상적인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게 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 옷은 어, 제가 디자인은 너무 좋았는데 하나의 단점이 있었다면 어, 이 제품은 안에가 좀 소재가 꺼끌거리는 소재였어요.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요 부분이 좀 꺼끌거리고, 요 부분은 괜찮은데 요 부분이 꺼끌거려갖고 서아가 좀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에다가 뭐를 받쳐 입고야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하지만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너무 예쁘게 잘 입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점 좀 참고해서 이렇게 꺼끌거리지 않는 그 수건 같은 <laughs> 이런 점은 조금 감안을 해서 어, 다음번에는 사, 사면 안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정말 디자인적으로는 너무 잘 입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딱 봤을 때 오일릴리가 저는 우선 제가 어, 봉통도 되게 많이 사보고 그 다음에 다양한 옷 진짜 많이 사봤지만 지금까지 제가 가장 아이들 옷 중에서 조금 비싸지만 퀄리티 있는 옷으로 아이들 좀 입히고 싶다라고 한다면 오일릴리 브랜드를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는 그 조금 가격대가 사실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어 계속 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중요할 그런 일이 있다 그러면 입고 나가면 정말 화사해 보이고 직접 입으면 더 예쁜, 예, 이런 스타일이라서 좀 중간중간 좀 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어, 이걸 원하신다 그러면 한번 어, 오일릴리 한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어떤가요? 아이들 어, 옷을 사는데 생각보다 <laughs> 제 옷처럼 가격이 좀, 제 옷, 어른 옷을 사는 것처럼 좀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그런데 뭐 똑같죠. 이 디자인이니까 디자인 가격과 이 퀄리티 가격이 좀 포함된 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어, 너무 만족하면서 지금 계속 꾸준히 제가 가, 그 사, 사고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제가 어, 패턴이나 이런 컬러감 이런 게 저랑 너무 잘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오일릴리만 어, 두 번째 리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나 이거 생각보다 이쁜데 <laughs> 한번 가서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일릴리 검색하셔가지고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이제 서아를, 서아 옷을 이제 오일릴리 제품들을 사면서 예, 한번 간단하게 솔직 리뷰를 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서아가 기-, 지금까지 뭐 봉통 옷도 있었고 오일릴리 보통 이 두 가지 옷을 많이 입는데요. 만약에 그 옷이 궁금하다면 제 민킴천사 일공공사 가셔서 예, 인스타그램 구독, 저 저기서 샤워를, 그러니까 목욕을 하면서 사랑해요 친구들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유튜버가 다 됐습니다. <laughs> 네,
사랑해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요. <laughs> 네, 지금까지 피키마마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저랑 같이 놀러 와요.
네, 저랑 같이 한번 놀아봐요. <laughs> 네, 여러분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엄마가 행복한 그날까지 피키마마 갔어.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